아니야, 해가 너무 커, 아직 그러게. 이제 퐁퐁 빠지면 이제 끝이야 너 <laughs> 구하러 와구하 어, 지... 오세요 소리 지르겠지 저를 구하러 와주세요 <웃음> <웃음> 드디어 두번째 나이트하우스 기다리고 기다리던 드리프트 조류를 타고 <웃음> 놀이기구 <웃음> 타듯이 가는 다이빙이에요 이제 조류를 만나서 본격적으로 조류를 즐겨볼텐데 조류를 인조이 할 준비 됐어요? 아나 너무 무서워 아니 뭐가 그렇게 무서울까 도대체 뭐가 그렇게 무서워 조류가 내 맘대로 컨트롤 안되는게? 조류가 무서운 그녀 하지만 그녀는 항상 너무나 잘하고 있어요 Don't worry, be happy 아니 재밌게 즐기려고 와 놓고 왜 이렇게 고통스러워 하는 거야 어머어머어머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웬일이니? <laughs> 뭐야? 왜 그래? 조류 드리프트 어땠는지? 좋았으면 편했어요 <laughs> 울고불고 하시더니 네. <laughs> 세상 잘하셨죠? 네. 또? 브리핑할 때왜 이렇게 겁을 줘? <laughs> 겁을 줘 뭐, 거꾸로 이렇게 갈 가지. 수도 있다는 둥 그래 겁나 겁먹었지 가뜩이나 겁나는데 <laughs> 이, 이 여행 여행에서 복달이라고 부르고 있거든요. 안달 복달이 복달이. <laughs> 걱정 없는 스타일. <laughs> 걱정 일도 없는 스타일. <laughs> 어 그래서 맞나봐. 걱정 맞네, 맞네. <laughs> 그래서 맞아. <laughs> 걱정 많네 <맞네. 웃음> 그래. 쉽시다. 길다니. 길어, 길어, 길어. 다안 들어와. <laughs> 제 책을 읽더니 잠이 들었나 봐요. 이렇게 만드시는지? 자, 뱀스 네, 커피. 하나를 됐습니다. 딴다. 어. 자, 뜨거운 물 넣는 게 아니라, 어? 아, 니다드 커피를. 라드 어, 커피를. 중, 중. 이 아이가 잠겨서 살짝 넘칠 만큼. 라운드, 라운드, 파크 Oh, uh the -huh. And she made the, her own recipe, the Indonesian mixed coffee. You want to try? Sure. Yeah. Wait, really? Yeah. You use those ingredients? <laughs> ingredients. Uh, I taste a little bit of Korea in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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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xed coffee. <laughs> <laughs> oh wow. How so far? How many meters? Five kilometers. Five kilometers? <laughs> Five kilometers? Really? Oh. One, two, one, three, one, two. 손톱 좀 다듬자고. 어 맞아. 너무 뷰티와 멀어진 생활을 <laughs> 하고 있어 지금. 뷰 티고 나발이고. 잘 먹음일 수 있게 이제. 자, 스팀 타월은 아니지만, <laughs> 초이스가 없어. 이이큰 타월밖에는. <laughs> 마마 같이 <laughs> 스타일이야 마마 동척하여 주시옵소서. 오. Our island is more beautiful. Okay. 그리고 간간 배를 타도 이렇게 육지에 한 3일 한번, 이틀 한번 나오니까 되게 좋아요. 아, 이희, oh it's good feeling. Yeah, really. 요새 요가에서 계속 손과 발의 활성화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의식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진짜 직이라고 하잖아요. 땅의 그 기운을 직접 이렇게 받으면서 발이 좀 신발 안에 있는 발이 깨어지는 느낌? 오, 따뜻해요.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올라오는 길이 생각보다는 쉽지 않았죠. 아, 몇분 정도 걸지한 이십 분은 넘게한3 0분탄것 아, 같은데. 예. 저기 젠틀한 저 수평선이 너무 예뻐. 나도. 아, Here's my body. Yeah. yeah, yeah. c 그리고 고기들하고 아이 컨택할 때. 오, 어, 그 그게 나는 진짜. 진짜 물고기인데도 어. 나를 쳐다보는 거를 내가 느끼니까. 어, 그럴 때는 어. 정말 뭐라고 얘기해주고 싶고, 어, 어, 어. 마음속으로. 또너나 어, 어. 쳐다보는 거야. 어, 어. 만타포인트에서 그걸 느꼈다. 그랬지? 어, 어. 만타포인트에서. 어떤 물고기가 쳐다봤대. 나를 <laughs> 너무 많이 쳐다보는 거야. 왜 그렇게 걔가 쳐다봤을까 어. 근데 그 눈이 진짜로 나를 쳐다보는 걸 내가 느끼니까 어. 걔한테 눈을 못떼겠더라고 어, 어, 어. 음. 그리고 진짜 이렇게 찍은 사진들이나 또 그런 것들로 우리가 또 사랑하게 되겠지 또 서울에 또 가서 오래오래 서로가 서로를 기억해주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좋은 사람하고의 여행은 항상 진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혼자 하는 여행도 뭐 sometimes 좋지만 그때로 좋지만 여행도 너무 좋고, 감사합니 수영하지 말라네요. 아고 있다고. 지금 저 친구는 15년 된 친구라고. 한 45년까지도 살고. 3m까지 큰다고. 이 공원 안에 천 마리에 저코우드 드래곤이 있다고 해요. 대단합니다. 네 와우 와우, 저거 엄청 크다 응 오, 쾌척하고 있 코코넛 쥬스 오지 않을 것 같았던 마지막 날이 끝났어요 이제 다들 아침을 먹고 체크, 에어 체크를 해주고 계시고 아, 마지막 날의 아, 선 라이즈 입니다 매일 아침에 이렇게 6시쯤 6시에서 6시 반 기상을 하니까 매일 정말 매일 선셋, 선 라이즈를 보고 있어요 근데 진짜 되게 느낌이 되게 좋은 거 같아요. 한참 남았어요. 오늘이제 마지막입니다. 자, 랜턴 잘 달려 있는지, SMB 여긴 조류가 심하기 때문에 셀프로 SMB를 잘 띄어야 되고. 자, 개기판 잘안 열려. 촥. 하나로. 음, 싱크리디서. 네. 체크하고. 빠져 정도 되네요. 조류 거리 확인하고. 오케이. I'm I, I can never get enough. But then sometimes you're too much. I'm done and I know I'm hard to love. I know I'm hard to believe. I'm never happy, it seems. But you're 가 있을 예정이라 선셋티너에 맞춰서 지금 <laughs> 메이크업을 하고 있습니다. 되게 수광되이 눈썹 매지면 보자. 아, 지금은? 네. 어, 하냐? 아니야. <laughs> 하냐? 어, 어, 하냐? 하냐? 발리는 어, 하냐? 하냐? 시작됐다. <laughs> 장르가 이제 공포야, 공포. <laughs> 음. 여기가 지금 포토존이어가지고 지금 모두가 다 올라와 있어요 지금 이 석양의 이 아름다운 골든을 와와 와. 원장이 지금 발에서 머리까지 완전 다 골드야 어 골드 여왕 같아 진짜 그래 와 진짜 아름답다. 아, 여기서 무슨 어떻게 피 찍어야 되나? 너무 예쁘지? So p 저새 날아가는 거 봐. Do you do you are yeah. Oh, yeah. Wow. So many! Wow! Yeah, you see so many coming out, right? Is it bad? Oh my! 아하하하하하하 <목소리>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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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왔던 그곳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무튼 잘 마친 우리 <laughs> 축하해. 감사해. 감사할지. 애썼어요. 이거 비스코. 대단한 여인네. <laughs> 아. 어메이징. 슈퍼 원더우먼.